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멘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말씀, 말씀 이렇게 사는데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권능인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살자, 말씀으로 살자 그러면서 성경을 많이 봅니다. 근데 성경을 보는 이유는 알기 위해서 보는 것이 아니고 깨닫기 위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기 위해서 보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아니라 함이 없고 예만 되나니 예수님이 선포하는 것에 아멘하면 그 아멘은 우리 속에서 기적의 삶이 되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자꾸 이 생각이 내 생각이 더 강해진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으로 사는데 안 되는 게 왜 있냐면 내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면 다 되는 거거든요. 성령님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이 다 없어지고 성령께 받는 것이기 때문이죠. 많은 목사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감독님은 왜 다 잘 되는 것 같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내가 막 열정하니까 하나님 눈에 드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 눈에. 이 자녀들도 다 똑같이 있는데 이 부모 눈에 드는 자녀가 부모에게 칭찬받고 또 유산도 받고 하는 거지. 부모 눈에 안 들고 부모 눈에 거스리고 딱 그러면 어떻게 부모에게 칭찬받고 또 상도 받겠느냐. 근데 나는 성령의 그 은혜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뭐 쭉 보시면서 성령님 눈에 드는 일이 뭘까? 성령이 이 일을 하면 성령님이 눈에 들어서 나를 도우실까? 그리고 이게 성령님의 일인가?
하는 것들을 늘 생각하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분의 삶의 방법이 무엇인지 그걸 늘 생각하고, 그리고 그분 눈에 들어서 그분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내가 복을 누리는 그런 것 같이 보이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게 맞는 얘기거든요. 근데 다 하나님을, 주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부리려고 한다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가니까 나를 좀 도와주세요. 돕죠. 근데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냐 이거죠. 하나님의 방법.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직장 가기를 원하는데 목표가 있어야죠. 하나님, 내가 돈을 많이 벌겠습니다. 이 전에 하나님, 내가 이 직장이나 사업을 해서 주일을 성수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업을 할 때도 예배 잘 드리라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가라. 그러면 사업하다 보면 새벽 기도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새벽 기도를 위해서 사업을 포기해야 되는데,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새벽 기도를 포기하고 사업을 추진해 간다는 겁니다. 아니, 새벽 기도하면서 사업의 길을 열어가지고 하나님이 축복하셨으면 기도로 그걸 끌고 가야 되는데 기도를 쉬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 방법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기까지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축복하시다가 그 다음부터는 자기 생각대로 가니까 이 성령이 돕는 일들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에서도 이제 하나님 영광에서 사업으로 막 시작할 때 일을 시작해야지, 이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라고 딱 했는데, 기도로 시작했는데 기도로 시작해서 새벽 기도하다 보니까 뭐 출장도 가야 되고 뭐 일도 해야 되고 또 어느 때는 뭐 밤늦게 일하다 그러면 이 새벽 기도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새벽 기도 포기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기도로 시작했는데 그 기도로 시작한 것을 기도를 멈춰버린다면 그 일은 사람의 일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이요. 그런데 돈을 많이 벌면 뭐합니까? 네. 다 쓸데없이 나가면 그렇게 많이 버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한 달에 1억을 벌면 뭐합니까? 1억 1천을 쓴다 그러면 1억 100만 원을 쓴다면 마이너스 100만 원이죠. 그러니까 많이 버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 영광에서 살기로 했으면 하나님 영광에서 그 길을 끝까지 가야 되는데 사람들에게도 그렇거든요. 막 하다 보면 아우 이 일을 이때 꼭 해야 돼. 아유 주일날 못합니다. 아우 그래 이거 한 번만 해, 한 번만 해줘. 그러면 그 한 번 해주잖아요. 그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도 주일 성수하는 직장을 놓고 막 했는데 월급 많이 준다 그러면 직장 주일 성수하는 직장, 주일 성수하는 것보다 월급이 10배를 준다 그러면 주일 성수를 포기하죠. 여러분 근데 이게 눈앞에 보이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10배 주는 직장의 일이 쉽겠습니까? 네, 일이 많죠. 네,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사업도 하고 직장도 갔는데 기도를 놔버리고 주일을 놔버리면 그 믿음의 삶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된다는 거죠. 자기가 예수님을 믿었지만 축복의 삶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야 하는 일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겠느냐. 사도 바울이 육체에 따라서 이건 좋고 이건 아니라 하는 일이 있었겠느냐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은 미쁘시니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은 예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는 예만 있고 아니라 함이 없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일이고 예수님의 방법이고 예수님의 길이다 그러면 다 포기하고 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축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만 되고 아멘이신 예수님의 그 은혜 속에 살면 우리 인생이 다 풍요로워진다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가 살면서 신앙이 주일 성수고 십일조고 또 예배고 다 흐트러지냐면 그냥 우리끼리 살면 안 흐트러지죠. 우리끼리 살면. 우리끼리 살아서 세상이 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어서 모든 사람이 새벽 기도하고 그 다음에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그러면 그렇게 다 하면 안 하는 사람이 이상할 거예요. 근데 지금 세상은요, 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거든요.
하는 사람이 이상하게 사는 사람이거든요. 아유, 예수님 믿는다는데 어떻게 저렇게 갖고 살겠어? 어떻게 새벽기도하고 살겠어? 어떻게 술 안 먹고 살겠어? 아, 어떻게 십일조 하면서 살아? 어떻게 주일날 일 안 하고 살아? 이게 이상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근데 이 이상하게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의 방법에 이해하는 사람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쭉 놓고 봤을 때, 내가 인생을 쭉 놓고 봤을 때 내가 하나님의 인생 속에서 쭉 걸어오면서 말입니다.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예요? 기도할 때죠. 또 어려울 때, 극복할 때 언제예요? 기도할 때죠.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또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요. 기도하는 게 힘들고 육신도 힘들고. 그러면요, 육신이 힘들면 기도를 놔버리잖아요. 또 모든 것, 환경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또 건강도 그렇고 뭐 물질도 그렇고 다 하다 보면 주님을 놔버리는 거거든요. 자녀가 고집부리면 자녀를 놔버려야 되는데 주님을 놔버리거든요. 또 물질이 안 되면 물질을 놔버려야 되는데 주님을 놔버리거든요. 환경이 안 되면 환경을 내버려야 되는데 주님을 놔버리거든요. 또 주일 성수나 뭐 십일조나 모든 것들이 다 이게 그 주님을 통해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주님을 놔버린다는 거죠. 사업을 시작할 때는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사업 시작하는데 도와주세요. 막 그러고 조금 잘 되잖아요. 조금. 왜 기도하니까. 기도가 좀 잘 되니까 이제 사람들 관계가 생기지 않습니까? 사람들 관계가 생기니까 그 사람들 관계 속에서 아, 이 사람 놓치면 큰일 나죠. 왜 큰일 나요? 그 사람들 놓치면 수주가 안 되니까 큰일 나죠. 그런데 그걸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잖아요. 근데 사람을 잡고 주님을 놔버리는 거죠. 왜? 지금 아무것도 없을 때 이만큼 성경에서 내 사업도 생기고 또 벌이도 생기고 사람 관계도 생겨서 쭉 관계가 생겼는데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을 놔버리는 거예요. 환경이 나빠졌어요. 환경이 나빠졌는데 그걸 기도로 극복하고 시작할 때보다 환경이 나빠지니까 환경을 놔버려야 되는데 주님을 놔버리거든요. 주님이 주신 축복의 역사 속에서 아, 주님이 축복하셨는데 이거 뭐 방법이 없나, 이거 포기해야지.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보면 다 어려울 때 나만 어려울 때가 아니라. 근데 다 어려우니까 하나님이 주신 방법, 하나님이 주신 역사 속에서 주님이 주신 것, 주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기도를 내려놓는 거죠. 기도를. 내가 막 벌이가 없으면 다 기도하면서 기도를 내려놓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다 어렵고 나도 어려운데 기도를 내려놓지 않으면 망해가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주님이 역전하게 하시는 날이 이상하게 오는 겁니다. 그게 기적이죠. 그게 예수님 안에서 예만 된다는. 예수님은 아멘이십니다. 아멘이신 예수님. 아멘은 뭐예요? 예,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만은 놓지 않겠습니다. 하루는 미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IMF 때. 목사님, 내가 이제 박사학위를 이제 마치고 내가 꿈이 있어서 한국 들어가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한국이 IMF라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랬죠. 당신의 꿈이 뭡니까? 그랬더니 사업하면서 하나님, 내가 일생 살면서 교회를 10개를 짓는 게 꿈입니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사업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 들어가서 사업하면 이게 다 어려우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제가 기도하다가 그랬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춘추 전국시대 영웅이 나온다 그러시더라. 당신 지금 이렇게 어려워서 많은 사업들이 막 요동치는데 당신 들어와서 사업하면 새로운 신기술의 그 모습들 때문에 잘 될 수 있어요. 들어와서 시작한 겁니다. 시작하면서 새벽 기도하고 그러면서 주님이 IMF 때 다 잘 되게 하신 거예요. 근데 IMF 때 잘 돼서 이제 어느 정도 구성이 됐잖아요. 왜? 아니, 어려울 때 내가 새로운 것을 가지고 오니까 나하고 연결되면 미국하고도 연결되고 대기업도 이렇게 연결될 것 같으니까 되거든요. 근데 IMF 끝나고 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다 이제는 환경이 다 맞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나하고 경쟁 대상이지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때 경쟁 대상이 되니까 뭘 놔요? 기도를 놓는 거예요. 자기도 경쟁 대상으로 이 대기업이나 미국이나 막. 제가 그랬어요. 그냥 망하라고. 기도 놓지 말고 망해라. 망해라. 제가 저한테 상담하니까 저는 뭐 주님 방법대로 가는 사람 아닙니까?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기도하고 또 하는데 어느 날 가장 중요한 사람이요. 자기 회사의 거래처에서 하는데 팍 하는데 놓치고 그 사람이 다른 기업하고 손을 잡는다 해서 그 사람이 큰 이제 사업의 통로인데 아 그런 거예요. 그리고 막 약속을 하고 하는데 새벽에 아침에 이제 조찬을 하자 마지막으로. 근데 새벽 기도하고 가갖고 늦어서 좀 늦었어요. 그러니까 화가 난 거지. 아니 이제 을이 어떻게 갑보다 더 느냐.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얘기하라고 그러거든요. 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미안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라고. 그래서 제가 얘기했더니 그날 가서 아우 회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 기도를 늘 하고 오는데 새벽 기도 마치고 목사님 기도 받고 오는데 목사님 새벽마다 회장님 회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 전에는 잘 몰랐는데 새벽 기도를 한다고? 당신이? 그런 거예요. 네. 그랬더니 아니 교회를 다녔어? 네. 제가 교회 집사입니다. 그래? 그리고 하다가 내일 다시 만납시다. 그 내일 다시 만났는데 왜 내일 다시 만나냐 오늘. 내일은 새벽 기도 하다가 늦을 거니까 30분 늦춰서 만납시다. 그러고 30분 늦춰서 만나고 왔는데 그런 거예요. 그 다음날 우리 부인이 뭐 교회 권사인데 나는 그냥 집사라 그러지만 신앙이 뛰어나진 않아. 근데 우리 부인한테 물어보니까 사업 중에서 기도하는 사람 찾으라 그랬는데 내가 사업하는 사람들 보니까 뭐 기도하는 사람 눈에 안 보여. 그래갖고 이제 내 보기에 좋은 사람 찾는데 기도한다 그래서 내가 우리 부인한테 물어보려고 다음날 만나자 그런 거야. 그리고 부인이 만났는데 부인이 권사니까 얘기하니까 아우 기도하는 사람하고 같이 가야지 그래야 잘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람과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 맞추려고 새벽 기도 안 하고 나갔어 봐요. 예. 새벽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가 중요한 거죠. 주일 성수는 말할 것도 없지만 기도하기 했으면 모든 것들을 기도로 다 맞추고 다른 것들은 다 보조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거든요. 11조 그 사람은 이제 11조를 하는데 그런 거예요. 제가 막 하는데 그 사업을 하는데 자기 단가가 도저히 안 되는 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는 11조 하려면 이 정도 단가는 돼야 내가 직원들 월급 주고 하는데 주님 이 단가만큼 주님 은혜 주세요. 그리고 11조 또 주님께 영돌리고 살겠습니다. 그런데 아니 주님이 11조 때문에 그 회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최저가에 원래 쓰는 거죠. 근데 갑자기 하는데 이번에는 가장 적당하게 잘할 수 있는 회사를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가 뽑힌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기로 했으면 그걸 놓치지 않는 것이 예수님 안에서 예가 된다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님은 예수님 안에서 예만 됨으로 주일을 성수하고 그 다음에 11조를 하고 예, 뭐 기도하는 걸 놓치지 않고 막 하는 것이 다 예수님 안에서 예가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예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여러분, 믿음에 섰으면요, 하나님이 주신 기업 절대로 놓지 않아요. 하나님 주셨다 그러는데 가다 보면 어렵거든요. 하나님 주셨다 그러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나님 주셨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을 뭐로 극복을 해요? 기도로 극복한 거거든요. 그때 보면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나와 똑같은 업종의 모든 사람들, 때로는 IMF나 코로나 때문에 다 어렵죠. 그때 하나님 사업을 바꾸라 말씀하지 않으면 그 어려움은 기도로 이기는 거예요. 근데 기도로 이기지 않고 포기하거든요. 그 끝나고 나면 그 업종이 확 또 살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늦은 거죠. 포기했으니까. 여러분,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믿음에 서 있는 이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아멘이시다. 아멘이신 예수님, 그 아멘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따를 수 있는 믿음에 서 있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에 서 있다 말하면서 아멘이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부리는 자가 되려고 하는 걸 주님 우리가 깨트리고 주님을 따르는 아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어서 마귀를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주님의 축복을 누리는 믿음에 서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간구하고 기도하오니 예수님의 이름이, 아멘이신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완전한 능력인 것을 만방에 선포하는 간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의 통로가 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이철 장로님 완전히 건강해서 아버지 머리도 맑아지고 온몸에 신경이 살아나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건강하게 걷고 뛰고 주님 앞에 영광 드릴 수 있는 건강이 임하게 하시고 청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제 장수영과 건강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성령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윤경 선교사님, 윤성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선교사님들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비전교회 목사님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는 주님 시흥과 인천 성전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이 영광 받으심을 믿습니다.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임할지어다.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순종 그리고 기쁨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아멘하여 주의 예수님이 아멘하시는 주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복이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역사 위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